그 아이의 사주가 단명이다, 긴명이다, 부귀를 누릴 사주다. 사주팔자는 변하지 않습니다. 사주가 너무 세고 이 아이가 스님 사주를 가졌고 시주를 했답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를 땜을 해주시면 이 아이의 사주가 바뀌고,
돈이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그런 거는 이제 살풀이지. 그 사람 사주에 살이 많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응.
이번 시간 주제는 사람들이 이제 사주팔자가 있잖아요.
응.
이 사주팔자가 좋게 태어난 사람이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걸까요?
응. 사주팔자?
네,
저는 철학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네,
역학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명리학을 하는 사람도 아니어서 사주팔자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네, 네,
예전에는 그 아이의 사주가 단명이다, 긴명이다, 또 부귀를 누릴 사주다, 이런 것도 많아요. 근데 요즘은 시대가 그만큼 퓨전 시대가 많아졌습니다.
음,
이 아이가 아무리 나쁜 사주를 타고났다 한다 해도 부모가 좋고 부모가 이 그 복이 많으면 이 아이를 어떻게 해서든 하는데요.
네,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주팔자는 변하지 않습니다.
네,
집안이 엄청 큰 말 그대로 갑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갑부 집안이었어. 근데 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안 하고 뭐 갑부 집안이니까 얼마나 많이 갖다 붙였겠어. 개인 레슨에 뭐 개인 교습에 뭐 일대일 선생님에 개인 교사까지 막 갖다 붙인단 말이야. 그런데 이 아이는 말 그대로 그냥 앞에서는 네네네네 뒤에서는 까까까까까 한단 말이야.
음,
그러면 부모가 아무리 갖다 바쳐도 이건 안 되는 거거든.
음,
나중에 결론은 어떻게 되냐. 부모까지 돈으로 막았다, 뭐를 막았다, 뭐를 했다 해갖고 같이 무너지는 격이거든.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 아이의 옛날에는 뭐 이렇게 이 아이가 양반님네 가중에 아이가 사주가 너무 세고 이 아이가 스님 사주를 가졌고 그랬다면 시주를 했답니다. 시주를. 그거를 어떻게 보면 뭐든지 세상엔 공짜가 없다고 그랬어요. 돈을 주고 아니면 쌀을 주고. 예전엔 돈이 어딨어. 그만큼 점을 보더라도 요즘엔 선생님들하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물꼬리 한번 보려고 그러면 집에 있는 팥 한 대든 콩 한 대든 쌀 한 대든 두 대든 가지고 가서 그만큼 많이 받대요. 그럼 그 쌀을 담궈서 떡을 하고 뭐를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일을 풀어주고 했다고 그러거든. 근데 요즘은 또 어딜 가도 돈이 있어야 되는 시대니까 저희도 점사비를 돈으로 받고는 있지만 그렇게 해서 아이를 땜을 해주시면 이 아이의 사주가 바뀌고 또 아무리 내가 죄수의 사주를 갖고 있다 그런다 해도 주위의 친구의 복을 많이 늘려놓으면 그 친구들이 안 돼, 안 돼, 가지 마.
음, 음,
세 명이 가지 말라는데 한 명이 나 혼자 갈 거야. 물론 옹고집 똥고집은 있지만 가다가도 아 뭔가 이거는 아니구나 그러고 돌아오게끔 만드는 그런 복록을 자꾸 심어주는 거거든.
음,
어느 팔자 좋아서 고대강실에 누리고 어느 팔자 사나워서 이 팔자는 말 그대로 새벽 이슬을 밟으며 살아가고 그게 요즘은 시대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명이 짧더라도 명을 팔아주라는 이유가 정말 명이 짧아서 팔아주는 게 아니고 이 아이의 사주 때문에 주라고.
음,
왜 아기를 가지면서부터 이혼하는 부부들이 있고 또 아이를 가지면서부터 집안이 안 되는 집안이 있고 잘 되는 집안이 있잖아. 그러면 그만큼 보시로 해서 뭐든지 풀어나가면 된다는 거야.
음. 그럼 만약에 어른들 기준으로 해서 이제 막 딱 사주 봤을 때 진짜 돈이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응. 응.
그 사람들은 좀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그런 거는 이제 살풀이지.
아,
살풀이. 살풀이. 보통 조상이 막혔다, 뭐가 막혔다는데 아니 그거는 그 사람 사주에 살이 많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아무리 주위에서 밀어주려고 해봐. 아 이번에 될 것 같았는데 이번에는 친구들이 많이 그래도 해서 아니면 식구들이 도와줘서 근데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내 사주가 막혔기 때문에 그러거든. 그럼 내 사주를 풀어내면 그래도 뭐든지 내년엔 범행이라고 그랬어요.
음, 네.
밝히고 빼고 하는 걸 잘 하거든. 분리를 잘 시켜줘요. 그래서 흥하는 사람은 아주 흥하고 망하는 사람은 아주 망할 수 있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걸 살을 잘 풀어놓으면 그 사람들도 내년에는 100점 100승은 아니어도 99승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